부탁드릴게요. 네, 마지막으로 정면 보면서 마지막 멋진 포즈 부탁드릴게요. 공약을 여쭤봤을 때 그때 얘기하셨잖아요. 그쵸? 그때 1위 공약을 너무나 충실하게 지키셔가지고 코스프레 제가 정말 너무나 재밌어서 여러 번을 돌려봤어요. 이번에도 혹시 1위를 하면 공약 있을까요?
이번에는 저희가 그때보다 더 파격적인 모습으로 <laughs> 코스프레를 해보면 어떨까 하는 생각입니다.
네. 네, 그때 제가 보니까 JR 공룡, 렌 씨가 충치였죠?
네. 충치. 네.
충격적이었어요. 그리고 ARON 씨가 마리오였고요.
네.
백호 씨는 닭 치킨이었습니다.
닭. 네.
그때도 마무리하면서 굉장히 부끄러워하시면서 다음에 더 세게 가야겠죠라고 하셨는데 이번에 1위를 하면 더 세진 코스프레 볼 수 있다고 하니까 진심으로 뉴이스트W의 1위를 기원하겠습니다.
감사합니다.
<laughs> 네, 좋습니다. 아, 앞으로 활동 계획도 궁금한데요. 연말에 굉장히 바쁠 것 같은데 어때요?
네, 일단은 Help Me 활동이 시작이 돼서 정말 많은 무대에서 좋은 모습 많이 보여드리고 싶고요. 또 저희가 12월 15일, 16일 날에 콘서트를 합니다. 그래서 와주실 수 있는 기자님들은 꼭 와서 봐주시면 너무나 감사드릴 것 같고, 항상 좋은 기회가 있으면 많이 많이 많은 곳에서 저희들의 얼굴을 보여드릴 수 있도록 노력하도록 하겠습니다.
네. 네. 기적의 아이.